소개받은 동아닷컴 신석호 전무입니다. 그 제가 발제문은 좀 어떻게든 이 지금 현안인 러북 관계에 좀 맞추려고 약간 좀 각을 세워봤는데, 어, 세 분의 선배님들께서 지적해 주신 것들을 반영해서 발표는 좀 평평하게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참고를 해주시고. 제가 이제 하고 싶었던 얘기 이건데요. 저는 이제 러시아 전문가는 아니고요. 기자 생활하면서 북한에 아홉 번 갔다 오고 쿠바에 두 번 갔다 오고 그러면서 박사학위도 받고 그래서 북한과 쿠바를 비교하는 분야에서 제가 전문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서 코로나 이후에 북한과 쿠바를 큰 틀에서 비교하는 가운데 이번에 북러 밀월을 한번 얘기해보는 그런 앵글로, 왜냐하면 북러 관계의 이 저 조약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논의들이 있었고 하기 때문에 그 얘기를 또 반복하는 것보다는 뭔가 좀 외연을 좀 넓히고 하는 것으로 좀 기여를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해서 발표 문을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뭐 동아일보에서 지금 어, 이십구 년째 근무하고 있는 이런 사람이고요. 에, 말씀드린 대로 북한을 전공을 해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북한에 아홉 번 갔다 왔고요. 동시에 이제 쿠바에 두 번 다녀오면서 박사학위 논문도 쓰고 워싱턴 특파원 때 이제 쿠바에 다녀오고 이제 한 경험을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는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제 북한 쿠바를 비교해서 박사학위 논문을 받은 게 이제 북한의 고난의 행군, 그리고 쿠바의 특별한 시기라는 것, 천구백구십 년대 초의 위기를 두 나라가 어떻게 극복했고 왜 달랐고 뭐 이런 것들을 비교를 했었는데, 이번 기회를 주셔서 코로나 이후에 두 나라의 양국 관계를 비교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고요. 공적 차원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북, 북한의 지금 러북 밀월을 쿠바까지 띄워서 러시아 그리고 종속적인 러시아에 대한 소련에 대한 발, 종속적 발전했던 북한과 쿠바의 삼각 앵글 속에서 최근에 북러 밀월을 보는 그런 시도를 한번 해보는 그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맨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코로나인데요. 다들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고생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올해 이렇게 반추해보니까 북한과 쿠바 역시 코로나 때문에 엄청나게 힘이 들었습니다. 뭐 약간 우호적으로 보면 힘이 들었고, 이제 쿠바의 경우 굉장히 심했는데, 북한은 보면은 삼 년 연속 이제 마이너스 성장을 했습니다. 첫 해 이천이십 년에는 사 점 오 퍼센트 지디피가 이제 줄어들었고, 그리고 계속 마이너스 성장했고, 쿠바는 첫 해에 십 퍼센트나 경제가 위축이 됐습니다. 그만큼 큰 위기를 겪었는데요. 어쨌든 북한의 경우에는 바로 코로나 초기에 국가를 차단해버렸죠. 그냥 개인들, 뭐 가족, 저 사회를 차단한 게 아니라 국가를 격리하면서 어, 아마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거로 추정이 됩니다. 제가 이제 칼럼으로 한번 지적했던 것은 북한의 뭐 최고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이 별로 이렇게 뭐 자원이 없잖아요. 이제 달러도 없고 뭐 이제 핵을 들고 어떻게 생존해 보려고 하는 건데, 그나마 이제 인민들을 위로하고 뭔가 자기가 통치하는 걸 보여준 게 현지 지도를 하면서 뭐 어디 농장에도 가고 군부대에서 가서 막 껴안고 울고 막 웃고 그런 showing으로 정치를 했었는데 그, 그 밀접 접촉이 안 되기 때문에 현지 지도의 정치가 굉장히 어려워졌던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 그러한, 어, 것들이 북한의 통치자의 통치 능력에 안, 마이너스 영향을 줬을 것이라는 추정이 가능한 겁니다. 쿠바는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더 드라마틱한 위기를 겪는데 경제가 십 퍼센트 쪼그라든다는 건요, 이거는 경제 전문가들한테 물어보면 저게 국가가 굉장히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정도거든요. 비교해 보면은 소련이 체제 전환을 하면서 쿠바에 대한 지원을 끊었던 천구백구십일 년에 바로 십 퍼센트가 줄어듭니다. 쿠바가. 그래서 사 년 동안 그 위기가 계속돼서 삼십오 퍼센트가 쭈그러드는 그 시기를 우리가 이제 쿠바의 특별한 시기라고 하는데, 그런 그 특별한 시기와 유사한 경제의 감소가 있었다. 근데 그걸 어떻게든지 해결해 보려고, 어, 태환 페소를 없애고, 이제 그 북한식으로 말하면 이제 외화 바꾼 돈표 같은 게 있었는데 그걸 없애고 뭐 어떻게 뭐 자영업을 늘리기도 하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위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올해 쿠바에 갔다 온 기자들이 리포트하러 오면 그 위기가 계속되는데, 여기서 굉장히 아이러니한 측면은 이 쿠바의 코로나 경제 위기의 원인이 바로 삼십 년 전에 소련이 배신을 한 거죠. 소련이 러시아로 체제전환을 하면서 쿠바라는 이 종속적인 사회주의 국가를 그냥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 내던지면서 그 삼십 년 전의 위기를 극복하려고 쿠바가 뭘 했냐면은 일단은 외국인 관광을 열었어요. 외국인 관광객들이 들어와서 달러를 쓰도록. 그러니까 달러를 확보하는 게 이제 주 쟁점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 쿠바 사람들이 많이 미국으로 떠납니다. 그때 거의 반이 마주 가서, 가서 송금해라. 가서 열심히 벌어 송금해.
그리고 의사나 간호사 뭐 이런 스포츠 선수들을 남미 국가가 이제 수출했습니다. 그래서 달러를 벌어들여서 소련이 원조를 끄는 그 달러 부족분을 메우는 그런 시도를 북한보다는 먼저 해서 지금까지 삼십 년을 생존해 왔는데, 아이러니한 거는 코로나가 오니까 이 세 가지가 다 안 되잖아요. 일단 외국인 관광객이 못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플로리다에 가 있는 쿠바 난민들은 직업을 잃죠. 그래서 송금을 못해요. 그래서 위기가 오고, 또 의사든 간호사든 있지만 못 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한, 그러니까 삼십 년 전의 위기를 극복하려고 만든 여러 가지 수입원들이 코로나로 완전히 닫히면서 십 퍼센트 경제가 줄어드는 그런 위기를 겪습니다. 그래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올해 쿠바가 북한을 배신하고 대한민국하고 수교했잖아요. 굉장히 저널리스트하게 말씀드리면 한국과 쿠바의 수교는 코로나 때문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경제 위기를 어떻게든 돌파하려는 그런 노력의 일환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코로나가 있었고 또 같은 시간에 같은 시기에 또 비교를, 비교를 해보면 양국 모두 리더십의 체인지가 일어납니다. 물론 그 양상은 되게 다르지만 북한에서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딸 김주애가 이천이십이 년에 등장을 했죠. 화성 십칠형 발사장에 등장을 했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국정원이 후계자가 맞는 것 같다라고 어, 공개를 했고, 오늘 라쿠브 선생님도 그런 것 같다고 이제 발-, 저 토론문에 써주셔서 대체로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계산해보면 김일성에서 김정일로, 김정일에서 김정은으로 가는 그것과 굉장히 다른 양상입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빨라요. 김정은만 해도 지금 얼굴을 드러낸 날로부터 치면 십사 년, 십오 년 차밖에 안 되거든요. 이천십 년 시월 십일 날, 어, 노동당 창건일인가요? 그때 처음으로 등장했으니까. 자기도 지금 권력을 공고해야 될 그런 시기에 딸을 데리고 나와서 사 대 후계자를 벌써 showing을 삼 년째 하고 있다는 거는 뭔가 좀 다른, 다른 상황입니다. 뭐 그거, 그걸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추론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이 그 북, 북, 그러니까 사회주의 국가의 후계자 이론에다가 이제 대비를 하는 것을 국내에 도입하신 분이 우리 백승주 회장님이 이천팔 년에 미 국무부에 제출하신 북한의 후계에 관한 논문에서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날 이때까지 이거를 제가 여기저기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 그 이론에 따르면 사회주의 국가에서 전임 독재자가 유고되는 사태가 올 때는 세 가지 P를 가진 후계자가 권력을 잡는다. 첫 번째는 파워 베이스, 두 번째는 인격적 자질, 세 번째가 정책 능력이거든요. 근데 그거에다가 비교, 대입을 해보면 이뭐 김주애의 권력 기반은 당연히 있죠. 아버지, 아버지의 권력 기반. 그 다음에 정책 능력은 지금 보여지진 않지만 뭔가 만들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데리고 다닐 겁니다. 뭐 그건 만들어준다고 치고. 근데 북한 인민들이 과연 이 personal qualification에 대해서 동의를 할 것인가. 특히 나, 너무 나이가 어리고 여성이라는 측면에서 북한 아직, 대한민국은 그래도 박근혜 대통령, 여성 대통령이 있었잖아요. 북한은 아직 없잖아요. 여성이 수령이 될 수 있을까? 저는 그래서 지금도 저는 별로 김주애가 후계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않는데, 근데 어쨌든 북한에도 어쨌든 후계자를 둘러싼 정치가 있다고 볼 때 이게 과연 될까? 인민들한테 동의가 될까? 이런 제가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건데, 쿠바에서는 물론 좀 란코프 선생님 지적대로 좀 다르지만 지금 보면은 일단 피델하고 라울의 시대는 갔습니다. 피델은 이제 죽었죠. 라울이 이천이십일 년에 코로나 와중에 권력을 후배한테 물려줬어요. 미구엘 디아스 카넬이라는 그 전혀 다른 후배인데, 쿠바는 이제 뭐 쿠바가 세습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 선배님들 지적대로 피델과 라울이 같이 혁명 전쟁을 했기 때문에 그 세습은 아니다. 어쨌든 형제의 통치에서 끝난 거죠. 어쨌든 간에 이천십팔 년에 정권을 받았고 이천이십일 년에 당권과 군권을 받아서 지금은 명실상부하게 피델과 라울을 대체하는 삼권을 가진 최고 통치자, 최고 독재자죠. 근데 이제 이 디아스 카넬은 굉장히 고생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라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위기 때문에 그런 위기 극복에다가 아무래도 피델과 라울 같은 카리스마는 없잖아요. 그리고 경제는 아직도 뒤죽박죽이고 한국과 수교를 해도 별로 나아지는 없는 것 같고, 우리하고 수교를 한 바로 다음 달에도 엄청난 시위가 있었다고 해요, 지금. 그러니까 자기의 능력을, 이 혼란을 극복할 자기의 능력을 보여줘야 되는 그런 과제를 안고 있는 게 디아스 카넬이죠. 이런 가운데 이제 우리가 오늘 이 논의를 하게 된 북러 관계의 밀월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 코로나 기간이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코로나로 이제 화두를 한 건데, 김정은이 이천이십이 년에 십이월에 이제 국제구도가 신냉전 다극화로 변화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러시아와의 관계를 계속 강화하다가 이제 결국 올해 이제 조약이라는 형태로 본개화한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코로나 기간이 맞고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천이십이 년 초에 발발을 했으니까 그런 관계.
뭐 다, 너무나 당연하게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가 북한을 필요로 하게 된 건 맞죠. 근데 최근에 이제 논의의 어떤 한 갈래는 러시아가 그냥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는 그 제한된 목적을 위해서 북한하고 그렇게 친해지는 걸까? 아니라고 주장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는 그게 아니고 러시아가 이제 소련이 러시아로 체제전환한 다음에 어떻게든 미국을 비롯해 서방하고 잘 지내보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됐고 유럽에서 나토가 계속 세력을 확장하면서 푸틴하고 그 지도자들 생각을 바꿨다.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이거. 그래서 다시 소련의 그 패권을 추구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다라는 이제 논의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건 뒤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그런 과정에서 북러가 이제 가까워진 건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중국으로서는 코로나 직전까지 너무나 중국의 의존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과거에도 그랬잖아요. 김일성, 김정은도, 김정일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제 양다리 외교를 폈죠. 그러고 있습니다. 또 우리 이쪽 자유세계에 대해서는 하여간 미국과 하노이 노딜 이후에 미국과 계속 적대관계이고 핵미사일 능력을 최고조로 지금 한다고 하고 있죠. 근데 최근에 이상한 거는 우리 지금 연합훈련도 하고 대통령께서 굉장히 강한 메시지를 보냈는데도 조용하잖아요. 그게 왜 그럴까 하는 좀 궁금한 점이 있고, 그러니까 남북관계는 거의 지금 뭐 구십 년대 이전으로 돌아갔죠. 그래서 이제 통일도 싫어. 남한은 적대 국가야. 민족도 아니야. 뭐 이런 식의 극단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쿠바 역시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아, 러시아가 꼭 북한만 찍어서 친해지는 건 아닌 것 같아. 제가 보면 쿠바도, 그러니까 쿠바도 러시아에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고, 러시아도 쿠바에 뭔가를 굉장히 줄 것처럼 하면서 뭐 군사훈련도 하고 전력난, 제일 지금 필요한 게 전기거든요. 전기 해줄게 뭐 그러면서 디아스카넬을 자꾸 부르죠. 저 모스크바에서 두 번이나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쿠바 입장에서도 소련이 어, 체제 전환을 한 뒤에 중국이 한번 관심을 보였는데 아마도 중국 입장에서 너무 멀었던 것 같고요. 미국 바로 밑에 있는 쿠바와 관계하는 게 부담스러웠을 거예요. 그래서 발을 빼고 베네수엘라가 나 석유 퍼줄게 막 하다가 지금 베네수엘라 거의 망할 지경이잖아요. 지금 베네수엘라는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이거든요. 그러니까 북한을 우리가 뭐 볼 때 여러 가지 시각 중에 하나가 그냥 옛날에 그 소비에트 블록에 아시아 극동 끝에 붙어서 소, 소련이 주는 그 원유와 달러와 이런 것들에 그 굉장히 의존적이 된, 게을러지고 능력이 없게 된 그런 나라에 지금까지인 거예요, 사실은 북한은. 그게, 그게 이제 제 생각에는 정권의 안보를 위협하고 하니까 그냥 핵을 들고 미사일을 들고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쿠바 역시 마찬가지예요. 쿠바 역시.
그래서 이러한 그걸 저는 이제 후원국 딜레마라고 부르는데, 쿠바 역시도 그런 의존적인, 그러니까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런, 왜? 뭘 위해서? 조그만 쿠바 공산당의 유지를 위해서. 실패한 사회주의 체제, 쿠바 공산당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직도 이 후 도와줄 강대국을 찾아 돌다가 중국에 갔다가 안 되고 베네수엘라에 갔다가 안 되니까 이제 다시 또 자기들이 이 난리를 겪, 겪게 만든 삼십 년 전에 그 소련한테 다시, 소련의 후신인 러시아한테 다시 손을 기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북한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러한 과정에 이제 한국과 수교를 하게 됐지만 말씀드린 대로 아직 그, 그런 노력에도 쿠바의 불안정은 계속 경제 위기가 사회 위기로 된 상태고, 어떤 계기에서는 그게 정치 위기가 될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 자, 저기까지 이제 제가 세 가지 관점이라고 포장한 것이 코로나 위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후계 권력의 이양의 과중에 대외 정책이 두 나라 공이 러시아에 접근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그런 비교 결과를 이제 설명해 드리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뭘 봐야 되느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러시아하고 북한의 밀월이 계속 될 것이냐, 이런 이제 퀘스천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지, 이제 저는 이제 러시아 전문가가 아니고 앞에 계신 이제 박 대사님이나 란코프 교수님이나 유영철 박사님 다 러시아 전문가시니까 아마 이따 토론할 때 이제 대답을 해주실 것으로 제가 믿고, 저는 그냥 북한과 쿠바의 비교에 좀 집중했습니다만, 이 통일연구원 최근에 부원장에 있는 현승수 박사가 그러니까 올해 자기 그 연구과제가 이거래요. 러시아의 대전략이 있다. 그게, 그게 뭐냐? 옛날에 소련 제국의 그 패권을 다시 회복해가지고 중국 밀어내고 다시 지투가 미중이 아니라 미러인 세계를 만들고 싶어 한대요. 그래서 그 증거를 좀 달라 그랬더니 어, 그건 연말에 자기 보고서를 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 국가안보전략연구원이 하는 그 포럼에 가서 제가 이 발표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전략이라고 주장하는 대표적인 주자가 현승수 부원장인데, 란코프 교수님과 오늘 제 발표문에도 저 토론문에도 그렇게 꿈을 꿀지는 모르지만 근데 그거는 달성될 희망조차가 없는 이야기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이제 리트머스 시험지가 뭐냐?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 만약에 이게 러시아의 대전략이라면 소련과 쿠바의 그 전략적 중요성을 계속 가져갈 거고, 아니라면 진짜 우크라이나 전쟁에 북한이 필요했다면 또 북한은 또 뭐라 그러나요? 하여간 그 중요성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중국과 북한의 관계는 어떻게 되느냐. 뭐 저희 이제 언론인들이 러북 그 조약이 나오고 그다음에 뭐 저희 동아일보도 그렇고 중앙일보도 그렇고 많은 기사들을 냈어요. 중국과 북한이 불편하다. 이런 보도를 많이 내서 제가 발표문에는 자세하게 써놨는데, 그래서 또 학자들 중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승열 국회입법조사처 연구위원 같은 경우는 러시아가 북한과 가까워지면서 중국이 충분히 불편해할 거고 그게 북한의 전략적 관계를 훼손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그 조선일보에 등장한 이일규 북한 주재 쿠바 대사관 외교관 이분은 둘 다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 것이다라는 얘기를 하죠. 중국은 늘 조금씩 물이 나오는 수도꼭지고 <laughs> 러시아는 늘은 아닌데 한 번 나오면 콕콕 나오는 수도꼭지이기 때문에 그걸 둘 다 가지고 가려고 할 것이다. 어떻게든 잘 이렇게 할 것이다. 뭐 그런 의견이 있습니다. 그래서 북중러의 관계가 앞으로 이제 관전 포인트의 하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기에 대해서 세 분의 저 러시아 전, 전문가 선배님께서 코멘트를 해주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국내 정치는 이건데요. 그 코로나 위기 아까 보셨겠지만 코로나라는 그 위기는 모든 나라에 똑같이 와서 저희도 어려움을 겪었죠. 근데, 근데 이게 모든 나라에게 똑같이 적용된 환경, 코로나 위기에 대해서 각 국가의 특수성에 따라서 그 대응하는 방법도 다르고 위기의 성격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쿠바는 굉장히 밖으로 문을 열어놨었기 때문에 위기가 온 거잖아요. 그, 그래서 십 퍼센트가 첫 해. 근데 북한은 그냥 원래부터 닫고 있었고 그냥 첫 해에 꽝 닫아갖고 사 점 오 퍼센트인데 그러면 북한이 잘했다는 거냐? 저는 그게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밖으로 열었다가 한번 대통 당했지만 어쨌든 열려 있었던 쿠바가 훨씬 위기에 대한 뭐랄까 탄력성? 뭐 이런 게 더 있을 것이다라는 추정을 저는 하고 있고요. 쿠바, 저 북한은 저게 계속 닫아놓고 있다가 코로나 위기 때 더 닫고 한 그것이 보이진 않지만, 눈에 보이진 않지만 뭔가 안에 내재된 그런 위기 관계를 형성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게 저의 가설이고, 그런 가설을 가지고 계속 북한을 볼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후계 체제의 문제죠. 같은 말씀대로 디아스 카넬은 피델과 라울의 그 후광에서 벗어나서 이제 자기의 어, 조직, 자기의 사람, 그리고 자기의 업적, 이거로 이제 명실상부한 자기의 최고 지도자의 능력을 보여줘야 될 그런 과제가 있는데 지금 코로나 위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북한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보이는 위기, 보이지 않는 위기가 중첩된 가운데 김정은 뭐 굉장히 뭐 이렇게 막 계속 할아버지보다 더 이제 살이 쪘잖아요. 그러한 상황에서 딸을 조기에 등판시키는 그런 것들이 과연 잘 될까? 아까 말씀드린 또 지도자의 자격으로서의 어떤 북한 주민들의 동의, 이걸 이끌어낼 수 있느냐, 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북한과 쿠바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용도가 폐기된 사회주의, 공산당 일당 독재, 그리고 북한에서는 사 대 세습, 유일한 사 대 세습이라는 어떤 그걸 계속 유지하려고 계속 무리를 하고 있다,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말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렇게 공개하고. 요즘 젊은 분들은 잘 모르잖아요. 삼십 년 전에 역사 잘 모르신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